자, 공이공오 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리면요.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어요. 그거를 아래와 같은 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데 이게 몇 차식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 일이라니까 엑스엔 최고차항만 끄집어내는 거죠. 뒤에는 물결 표시하시고요. x의 제곱이 있고 엑스엔이 있어서 이쪽에 최고차항이 삼 승일 수도 있어서 여기는 삼 엑스를 써놓고요. 이는 뺍니다. 그리고 x의, 에프엑스에다가 x의 제곱을 대입해서 이쪽도 x의 이 엑스고 이 차식일 수 있으니 최고차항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놔요. 그러면 n이 이가 돼요. n이 이가 되면 이쪽이 뭐야? 사 승이 최고차니까 얘는 무시하면 되고, 예, 사 승이 최고 얘도 무시하면 돼요. 그래서 이 상황을 모두 만족시키죠. 그래서 n이 이 차인 에프엑스가 이 차인 식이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 놓고 이거 다, 다 때려 넣어요. 그래서 계수 비교해서 자, 다 때려 넣어서 왼쪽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를 오른쪽을 요거를 대입을 해서 x에다가 x제곱을 대입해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쪽에 x 삼 승이 없어서 삼 플러스 a는 영이 돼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b는 이가 돼요. B, 여기 이쪽을 비교해도 b가 이가 되네요. 그래서 다 구했어요. 에프엑스는요. 의비도 다 구했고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삼 엑스고 b가 이가 돼요. 그리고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r이라는 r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f에다 오를 대입해서 오의 제곱이고 요게 마이너스 삼이 a잖아요. 오가 되고 얘가 플러스 이가 돼요. 그래서 답이 십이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